살아계신 만군의 여호와, 전지 전능 무소부재 무소불능하신 절대자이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의 편지를 이 신구약 66권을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것은 배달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자도 아니고 정권 대사는 더욱 아니고, 이거는 사실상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만한 자질이 자격이 없는 자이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편지를 그저 전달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이거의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주장이나 이거의 지식이나 이거에게서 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혹시나 의문이 가시는 분은 성경에다가 말씀을 대답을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부터 성령님이 이거를 주장하여 주시고 전폭적으로 이거는 없게 하여 주시고 이 한 시간 하나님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 다 해 주시오기를 바라옵고 영광을 세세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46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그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51절까지 봉독했습니다. 그리고 한 절 더 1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5절에서 14절에 있는 말씀인데 14절에 있는 말씀 한 절만 봉독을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이 설교 내용은 많이 들어서 잘 아는 사건들입니다. 4장에 있는 말씀은 왕의 신하가 아들이 병들어서 죽었는데 믿음으로 예수님에게서 곤짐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로 말하면은 믿음으로 부활을 받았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봉독한 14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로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의 부스러기를 모았다는 이야기인데, 이 내용을 보면은 이 사람들 중에 믿음이 있다든지 이 사람 중에 이 무리 중에 그 예수님에게 향한 어떠한 기대도 소망도 가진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눈에 띄임으로 예수님께서 저들을 보실 때 저들이 불쌍해서 저들의 배를 배불리 먹여주셨다. 그러면은 이 두 사건은 하나는 믿음으로 죽음에서 사람을 얻었고, 한 사건은 예수님 눈에 뛰니까 굶주림이 해결이 됐다 하는 두 내용입니다. 이 두 사건은 예수님께서 그때 그 시로 지체하지 않고 당장 그 자리에서 완성해 주신 사건들입니다. 이 두 사건은 오늘날 전 인류의 사건이 됩니다. 내용은 인생과 신생의 사건입니다. 인생의 희망은 거의 전부가 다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의 비결을 한평생 찾다가 찾는 사람도 있고 못 찾는 사람도 있고 마칩니다. 이 땅에서 궁극적으로 천국의 사람을 살기를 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나 나오지 않는 사람이나 간에 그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의 사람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은 오늘 이 시간부터, 이 말씀을 받는 이 시간부터 신구약 66권의 성경책을 한 분 이상, 10분도 좋고 100분도 좋습니다. 읽어보시면은 찾게 됩니다. 말하자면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세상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비밀이 이 세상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그럼 이 땅의 것이 아니냐? 이 성경은 신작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편지를 가지고 친척집이나 아버지께서 가라 하는 곳에 가서 전달해 주는 그런 일밖에는 사람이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 내용의 편지는 아버지만이 쓰실 수 있는, 아버지만이 쓰신 편지라 이 말입니다. 성경은 그거와 같습니다. 사람이 책을 가지고 읽고 있지만은 그 내용은 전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약 40명이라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면은 이 성경에서 찾으면은 이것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신앙입니다. 성경책을 한평생 읽었는데도 알기는 알았는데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혹 있습니다.
이것을 혹자들은 말하기를 그 사람이 성경은 읽어도 죄가 많음으로 복을 받지 못한다 하는 이런 말로 그 사람을 낙심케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마음속으로 참으로 위험한 말씀을 하시는구나. 너무 너무 공포스러운 공갈과 같은 경고를 하는구나. 왜? 이 세상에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만은 그보다도 더 무서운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원죄까지도 복음은 다 해결해주고 회개하면은 무슨 죄라도 어떠한 죄라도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향해서 너는 죄 없다 하실 정도로 죄와의 관계를 멀리 청산해 주시고 없애 주십니다. 이런 죄와 관계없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빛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값없이 돈 없이 공짜로 이사야 선지가 말을 했습니다. 얻게 됐습니다. 그 시부터 우리 사람은 임마누엘 하게 됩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인생이 신생과 공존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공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정의는 인생과 공생의 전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라 그러고 교회의 몸도 예수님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교회 나와 출석하는 사람들의 멤버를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유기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지체라 이 말입니다. 흔히들 많은 사람들이 신학자들이 교회를 공동체라고 함부로 말하는데 이 말을 뜻을 깊이 생각해 보면은 교회에서 예수님을 부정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부정하는 오류에 빠지는 선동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육신의 양식은 집에서나 음식점이나 혹은 모임에서 먹습니다마는 영의 양식은 그런 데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만이 먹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하나의 문제거리가 있는 것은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조심스러운 이야기입니다마는 저는 편지 배달 보니까 성경에 있는 대로 말씀드리는데 신구약 성경 말씀 전부가 다 영의 양식이다 이렇게들 혹자들이 말을 하고 또 그렇게들 믿고 있습니다마는 그것도 오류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은 분명하게 모든 성경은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17절에 모든 성도로 하여금 온전케 하는 교훈이라고 했습니다. 성경 신구약 전부를 양식으로 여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전부가 다 성도로 하여금 온전케 하는 교육의 교훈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영의 양식은 어디에 있느냐? 역시 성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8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이 양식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참 양식은 딴 데서 있는 게 아니고 내 살과 내 피가 참 양식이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참 음료라고 직접 증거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성찬식을 올리는 거 가지고 이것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교회에서 올리는 성찬식은 어디까지나 기념 예식에 불과합니다. 지나지 않습니다. 기념하는 것 뿐입니다. 양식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 양식을 어디서 먹어야, 누구한테서 먹어야 되느냐? 목사님들의 설교 중에서 믿음으로 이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설교 중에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가 반드시 전달이 되어야 됩니다. 신구약 66권 장장절절이 교훈의 말씀이지만은 예수님의 피가 그 말씀 속에 어려 있는 것을 우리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목사님 설교 중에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인데 이는 베드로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전 믿는 사람들에게 성직자나 평신도나 간에 다 해당이 되는 말씀이라서 제가 이 말씀도 전달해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친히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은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누가 아느냐? 다른 사람이 모릅니다. 자기 자신만이 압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압니다. 그래서 자기 발이 예수님 손에 씻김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씻김을 안 받으면은 교회 50년 교회 생활하고 50년 복음을 전해도 예수님하고는 상관없이 자기 혼자 한 자기의 행동에 극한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시험이 오든지 자기에게 시험이 오면은 교회를 미련 없이 떠나고 또 헌신짝 버리듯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 모양만 가지고 있었지. 교인이다, 장로다, 집사다, 권사다, 목사다 하는 이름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떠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하고 상관을 맺으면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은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의 체질로 개선 변화됩니다. 예수님의 체질로 개선 변화를 받지 아니하면은 사람의 체질 그대로입니다. 교회 나오기 전에 내 체질이나 교회 나오고 난 다음에 내 체질이 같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의 모양도 보이고 안 믿는 사람의 모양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는 믿는 사람의 모양으로 행세하고 또 수에 틀리면은 안 믿는 사람의 모양으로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도 저 사람이 참말로 믿는지 안 믿는지 그 믿음에 대해서 판단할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궁구지책으로 이제 교회에서 말하는 말이 예수 잘 믿으면은 죽을 때 임종시에 얼굴이 밝아지고 웃으면서 찬송을 부리면서 눈을 감고 옳게 안 믿었으면은 공포에, 죽음이라는 공포에 몸을 떨면서 이그러진 얼굴로 숨을 거둔다. 그러면은 교회에서 뭘 배웠느냐 이 말입니다. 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 하는 복음, 이 기쁜 소식, 이것이 나에게 무슨 효염이 되었느냐? 전혀 그런 강예도 없고 그런 능력이 없다 이 말입니다. 모양은 있었지만은 능력이 없다 이 말입니다. 말세의 경건의 모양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만은 경건의 능력이 없다는 말씀이 이 말씀의 받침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거는 다 못해도 뭐 성경 암송이라든지 성경 퀴즈라든지 성경에 대한 지식, 뭐 좀 다시 말해서 신학을 뭐 했든지 안 했든지 그것이 구원에 직접 관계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지식으로서 시작이 됐으니까 지식으로서 끝나고, 구원 관계는 예수님의 체질로 변화를 받아가지고 적은 예수로 이 땅에서 행세하고 살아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사람이 작은 예수로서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말입니다. 이거 지금 교회가 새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뭐 한 사람이 나오든지 다섯 사람이 나오든지 10사람이 나오든지 1,000명이 나오든지 10,000명이 나오든지 간에 다 천국문에 들어가게 되고, 안 그러면은 다 천국에는 마태복음 7장에 있는 말씀대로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어서 못 들어갑니다. 다시 결론을 내린다 그러면은 천국문에 들어가는 것은 이생이 못 들어갑니다. 천국문에 들어가는 것은 신생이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임마누엘 해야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신본주의입니다. 이거 빼놓고 다른 말로 학술적으로 무슨 뭐 신본주의니 인본주의니 하는 거는 그거는 사람의 헛소리입니다. 너무 길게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혹시나 이 말에 대한 답변을 원하시면은 성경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 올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우체부이기 때문에 그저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전달했는 것 뿐입니다. 듣기 좋은 말이 되거나 듣기 싫은 말이 되거나 간에 사람의 말로 듣지 말게 하시고, 혹시 자기 마음에 찌이는 것이 있고 또 의심되는 안개와 같은 것이 있으면은 그시로 성경을 읽기 시작해서 답을 얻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한 생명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이 오니 하나님 품에 품어주시어서 이 땅 위에서도 천국 생활을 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전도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이런 현상이 실상이 보이면은 교회가 부흥할 줄로 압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 이 종이 하는 기도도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